안녕하세요. 허지영의 삼분키네마스터의 허지영이에요. 오늘은 동영상 속의 사진 삽입 혹은 동영상 속의 동영상 삽입, 사진 속의 사진 삽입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사진, 사진이나 동영상 기능은 다 똑같으니까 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세요. 내가 사진을 삽입하고 싶은 곳에 playhead를 위치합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가셔가지고요. 미디어, 어, 레이어에도 미디어가 있고 그냥 오른쪽 화면에도 미디어가 있잖아요. 미디어는 사진을 가져오는 곳이라고 저희 배웠죠. 레이어에서도 미디어를 가지고 오면 사진 속에 사진 삽입이 되는 거니까 참고해 주세요. Playhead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playhead를 위치하고요. 레이어로 가셔서 미디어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제 얼굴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는 바깥에 누끼를 딴 거고요. 이렇게 제 얼굴이 이렇게 제 얼굴이 삽입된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끝까지 가져가시고 싶으시면 이 밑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시고요. 노란색으로 변경된 다음에 이렇게 자막을 사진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으시고요. 첫 번째 사진과 첫 번째 사진 삽입할 때만 넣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세요. 오른쪽에 별표 완료. 두 번째에도 내가 영상을 삽입하고 싶다. 영상을 한번 삽입해 볼게요. 레이어로 가셔서 미디어. 어떤 영상이 좋을까요? 음, 뭐 메리 크리스마스 영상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넣으실 수 있으세요. 영상을 넣었어요. 플레이 재생 버튼 눌러볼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나오고요. 영상 속 영상 삽입은 한 가지만 놓는 게 아니고요. 두세 가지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양을 넣으실 수 있으세요. 레이어로 가셔서 미디어로 가신 다음에 어, 사진도 넣으실 수 있으시고요. 영상을 또 넣으실 수 있으세요. 영상을 위에 똑같이 넣으실 수 있고요. 어, 플레이 해볼게요. 재생 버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움직이죠? 사진 속에 사진을 넣거나 동영상 속에 동영상을 넣어서 어, 시청자분들에게 이해를 더 돕기 위한 영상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